마치다와 마치다. 마치다. 하던 일이나 과정이 끝나다. 그는 항상 업무를 일찍 마친다. 마쳤다. 마치다. 문제에 대한 답을 옳게 대다. 문제의 정답을 빨리 마친다. 마쳤다. 이렇게 바꿨으면 틀린 겁니다. 마치다. 하던 일이나 과정이 끝나다. 그는 항상 업무를 일찍 마친다. 마쳤다. 마치다. 문제에 대한 답을 옳게 대다. 문제의 정답을 빨리 마친다. 마쳤다. 맛있다와 멋있다. 맛있다. 맛이 좋다. 이 식당의 국수가 정말 맛있다. 맛있었다. 멋있다. 매우 좋거나 훌륭하다. 이 식당의 주인은 정말 멋있다. 멋있었다. 이렇게 바꿨으면 틀린 겁니다. 맛있다. 맛이 좋다. 이 식당의 국수가 정말 맛있다. 맛있었다. 멋있다. 매우 좋거나 훌륭하다. 이 식당의 주인은 정말 멋있다. 멋있었다.
자, 연습입니다. 어느 게 맞을까요? 확인해 보세요.